출근하는 지하철 사무실 안이 회색으로 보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나도 곧 회색으로 물들 것만 같았다. 안녕하세요, 나다두잇입니다. 나이는 서른, 대기업 퇴사하고 백수된 지 일 개월 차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일 년 육 개월 동안 준비해서 들어갔던 회사를 삼 년 차에 퇴사하게 된 결정적인 세 가지 이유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아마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하셨을 솔직한 얘기 바로 시작할게요. 사실 뭐 대기업 괜찮죠. 아니 멋있죠. 대기업 홍보실이라는 명함은 주변 지인이나 부모님, 친구분들에게 하는 자랑거리였고 부러움의 대상이었어요. 그렇게 힘들었던 취준 기간을 잊을 정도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아 이거지, 어 나도 성공 루트에 들어왔구나, 나 진짜 멋있다 이러면서 사회 초년생으로서 그 뽕맛을 한동안 즐겼던 것 같아요. 말 그대로 명함의 후광을 온몸으로 느꼈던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 월급과 회사에서 올라간 자존감과 만족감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걸요. 회사 스트레스로 몸이 망가지고 자존감이 바닥을 치면서 알게 됐어요. 어, 이거 뭔가 잘못됐다. 첫 번째 시그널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몸이 망가지는 게 느껴질 때입니다. 인간관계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 업무 스트레스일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둘 다였던 것 같아요. 취준생 때 했던 유튜브 경력으로 보수 끝판왕의 대기업에 입사를 하게 됐는데, 저는 이 년 차가 가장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었던 때였던 것 같아요. 보수적인 조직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라고 하는데 기획안은 낼 때마다 우리 그룹의 결에 맞게 고급지면서 창의적인 걸 갖고 오라고 하는데 거의 매번 혼나거나 무시당했던 것 같아요. 아이디어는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건데 너무 위축되다 보니까 보고도 뭐 제대로 못하겠는 거죠. 어느 순간부터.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언젠가부터 당황하며 얼굴이 빨개지는 안면 홍조도 생기고 피부가 뒤집어지기도 하고 링거 맞고 어, 스트레스 한계치를 넘어서 몸이 망가지는 걸 느끼게 되다 보니까 어 이거 뭔가 잘못됐다라는 걸 느끼기 시작을 했어요. 이때 명확하게 판단을 하셔야 돼요. 두 번째 시그널은 회사에서 얻어갈 게 연봉 외에 없을 때입니다. 철저한 나의 시점에서 회사에서 받는 스트레스와 얻을 수 있는 보상이 충분히 상쇄가 가능한지 그걸 판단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사람마다 연봉이 될 수도 있고 안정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저한테 가장 중요했던 건 전문성이었어요. 제가 삼 년 차에 느꼈던 건 선배들의 후회들이었어요. 높은 연봉 때문에 회사를 참고 다니고 나니까 전문성이 없는 물경력이었었다는, 어, 회사가 나를 책임져 주는 게 아니고 회사 밖에서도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나만의 전문성이 중요한 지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에서 내가 다니면 어떤 커리어를, 어떤 전문성을 기를 수 있냐를 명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스트레스로 몸이 망가졌음에도 삼 년 차까지 버틸 수 있었던 건 이 해당 직무에서 제가 얻고자 했던 전문성이 명확했기 때문이었죠. 만약 도움이 될지 안 될지 판단이 어려울 때면 이런 방법도 있어요. 선배들의 발자취를 확인해 보는 거죠.
선배가 이직을 잘했냐, 나가서 커리어를 살려서 사업이나 뭐 다른 걸 잘 하고 있냐 등으로 어느 정도 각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해당 직무에서 삼 년에서 오 년을 견뎌냈을 때 그걸 활용한 넥스트 스텝이 그려지지 않는다면 다음 마지막을 준비할 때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그널은 내가 나가서 하고 싶은 게 명확할 때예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떤 회사든 힘든 건 다 똑같다는 마인드로 내가 회사가 싫어서 나가고 싶은 건지 아니면 내가 하고 싶은 게 명확해서인지 이걸 한 육 개월 이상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싶은 게 분명해졌습니다. 그렇게 되고 나니까 회사에서 얻어가는 전문성과 연봉이 제가 그리는 오 년 후의 꿈보다 작아졌고 무엇보다 회사에서의 시간이 어, 아까워지기 시작했어요. 참고 다니기엔 오 년 후에 나가서 내가 도전이라도 해볼 걸 후회할 제 자신이 정말 눈에 보였거든요. 그렇게 결심이 서고 두세 달 동안 퇴근한 다음 틈틈이 준비를 하면서 이 길이 맞다라는 확신이 들고 퇴사를 하게 됐습니다. 어, 사실 퇴사하고 늦잠 자고 여행 가고 이러면 삶이 드라마틱하게 바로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오히려 허무감이랑 무력감이 저를 덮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쉴 때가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걸 준비하면서 시간을 쓸 때, 나답게 산다고 느껴질 때 비로소 행복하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아직 퇴사하기 전이시면 어차피 퇴사하실 거 눈치 보지 말고 칼퇴도 하시고 먼저 한번 해보시는 건 어때요? 평소에 하고 싶었던 유튜브든 블로그든 코딩이든 뭐든 상관없어요. 회사에서 월급 받으면서 이 길로 가도 좋을지 이 길이 맞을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미리 경험을 해보시는 거죠. 비록 제 경험으로 퇴사할 때를 세 가지 예시로 나눠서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의 고민과 어려움이 저와 같을 수 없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백 명의 사람만큼이나 백 개의 길이 있고 우리는 나다울 때 가장 빛날 수 있다는 겁니다. 언제나 나다운 행복을 최선으로 생각하시고 후회 없이 결정하세요. 퇴사한다고 세상 망하는 거 아니더라고요. 이제 퇴직금이 들어올 때가 됐는데 이게 백수가 되니까 월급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laughs> 정신적으로 이게 불안감과 스트레스가 생각보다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컨텐츠는 대기업 퇴사한 백수는 돈을 어떻게 쓸까? 다음 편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